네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대는 변하고 있습니다. 예, 시대는 변하고 있는데 그 시대의 변화에 정말 조금 발빠르시게 지금 움직이는 뭐 우리 도야지님이라 생각이 들고, 그리고 두 가지지 않습니까? 유튜브도 하시면서 지금 이제 드론을 가지고 이제 또 부가가치를 이렇게 창출하고 계시는 분인데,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드론을 제일 그 비싸거나 큰 거를 날려보신 거는 어떤 거를 날려보셨는지 여쭤봐도 됩니까?
네네. 이건 뭐 제가 사실 좀 언급하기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게 사실 대외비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제가 날려본 거 중에서 제일 비싼 거는 그 기체와 그 다음에 장착되어 있는 그 여러 가지 이제 장치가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것만. 예, 대회 공개할 수 있는 것만. 음.
그래서 그걸 다 포함을 하게 되면 그 시가 한 1억 정도 되는 해요.
예, 예. 우와, 대박이네요.
저 사실 오늘 오전에도 테스트를 하다가 왔기 때문에 네, 뭐 그 정도 합니다.
1억짜리를요.
네.
우와, 진짜 보기하고 다르네요.
뭐, 네, 그렇죠. 네, 하늘에 날아다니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가, 그러니까 드론 파일럿이라는 게 여러 가지 다양한 걸 합니다, 원래.
어, 와, 대박이네요. 아, 아니요, 여러분, 그, 뭐, 무슨 느낌이신지 느끼셨는지를 모르겠지만, 그 자동차 1억짜리하고 달라요.
네.
자동차 땅바닥에 붙어서 가는 거니까 1억짜리 누구한테 맡길 수 있는데, 드론 1억짜리 이거는 뭐, 어떻게 잘못해가지고 되어버리면은, 그러니까 그 전체가 다, 그렇죠.
또 드론만 1억은 아니고, 드론에 또 장비도 있고, 네, 센서도 있고 이러니까, 네.
구성이 돼 있는. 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를 이제 잘못 이렇게 mistake 있어가지고 어디에 잘 뭐 예를 저는 날리는 장소는 잘 모르겠지만 바다에 빠진다든지 또는 뭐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어디 뭐 가장 중요한 부품이 부서진다든지 아니면은 다 어떻게 부서진다든지 그렇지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서 조종기를 맡겨야 되지 않느냐는 얘기죠.
네. 네네네. 음흠. 아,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런 부분에서 사실 자동차라든지 땅에 밟고 다니는 것보다는 하늘에 날아다니는 건 훨씬 더 엄격하고 훨씬 더 전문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뭐 여러분도 생각하시고 저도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1억짜리를 했다는 거는 작년 제가 보니까 재작년 7월에 시작을 하셨는데 뭐 1년 불과 1년 뭐 6개월 아직 안 됐죠. 뭐 그 정도 만에 예, 그 정도 만에 좀 그리고 1년은 또 뭐 교통사고 나가지고 또 뭐 못하시 아 이제 한 달은 예 제가 예 죄송합니다.
아, 그렇죠. 1년 6개월 정도. 네. 한 달. 아, 한 달. 네.
1억짜리를 와 일단 조금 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그게 산업용 드론에는 뭐 그 정도 금액이 큰 금액은 아닙니다.
예, 큰 금액은 아니다.
왜냐면 이 산업용 드론들은 그 다양한 업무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센서류나 뭐 카메라류나 이런 게 보통 뭐 7천만 원, 뭐 3천만 원, 뭐 4천만 원, 뭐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많아요, 의외로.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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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떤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장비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게 드론 가격보다 비쌉니다.
음. 그럴 수 있겠죠.
예, 예, 예.
예, 이해갑니다.
그리고 뭐 저희가 이제 비행을 하는 이런 드론들은 이 완제품이 아니에요.
충분히 이해갑니다.
따지고 보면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기체다 보니까 일반적인 그 뭐, 네, 기성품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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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성품은 아니니까, 예. 충분히 이해갑니다. 특수 목적용이니까 그냥 이렇게 가지고 노는 용도가 아니라 그 목적에 맞춰서 이렇게 필요한 뭐랄까 옵션을 뗐다 붙였다 해야 되는 내용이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산에 불이 났는데 예를 들자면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네. 네, 다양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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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 건 엄청나게 비싸요. 불 끄는 드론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 드론이 있음으로 인해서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네. 음.
그런 드론이 하나 있음으로 인해서 이제 진짜 그 호미로 막을 거를 가래로 못 막는 뭐 그런 상황을 방지할 수도 있는 내용이고.
아, 방지할 수 있죠. 그럼요.
아, 당연하죠. 그때 뭐 헬기가 떠가지고 가는데 가래면 벌써 불이 저 그러니까 지금 드론을 비롯해서 제가 타고 다니는 뭐 전동 휠이라든지 뭐 지금 시대는 정말 이렇게 급변하고 있는 그 시대에 정말 우리가 좀 발을 맞춰야 우리도 그렇지만 우리의 그 자녀들이라든지 자라나는 세대들에게도 뭐랄까 이런 부분을 빨리 이렇게 그 발빠르게 세계화에 맞게끔 뭐 이렇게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측면에서 지금 투잡스의 채널 방향은 너무나도 바람직하다 뭐 이런 생각을 예 하면서 그러면은 그게 옵션을 달았던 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쭤봐도 됩니까?
아, 예, 예. 급변하고 있죠. 네. 아, 저도 공감합니다. 네. 아, 그건 솔직히 조금 예, 대외비입니다.
아, 대외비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건 제가 말씀드리기가.
아, 당연히 대외비가 될 수밖에. 제가 이렇게 여쭤보는 부분은 이제 우리도 아직 이 어느 정도까지 오픈한다는 이런 그 아웃라인을 안 만들고 일단은 지금 얘기를 하는 부분인데 어차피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이 내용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우리 도야지님의 어떠한 향후 그 이렇게 뭐랄까 향후 이렇게 발전되어 나가는 부분도 엄청나게 급속도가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1년 6개월 만에 지금 뭐 지금 공개할 수 있는 것만 지금 1억짜리를 날리신 내용이 되시는 상황인데 지금 이제 교관으로 하시면서도 또 더 많은 어떠한 그 잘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더 많은 짐을 맡기기 마련이거든. 나라도 마찬가지고 회사도 마찬가지고.
아, 이게 너무 과찬인데, 이거.
아니 과찬이 아니라 제가 느끼는 느낌이에요. 왜냐면은 한 번 나름의 정점을 찍은 사람은 두 번, 세 번 찍기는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느낌을 느껴보면 그 체질에 맞으세요. 예, 체질에 맞으시면서 또 이제 사실은 뭐 이런 얘기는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그 도야지님께서 이제 나도 투잡TV 한번 나오고 싶다 이제 이런 말씀을 주실 만큼 또 적극적이세요. 제가 느낄 때는. 예, 근데 제 입장에서는 또 굳이 안 무시. 근데 저는 이런 내용을 잘 모르다 보니까 그냥 제가 아는 내용들로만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근데 제가 생각할 땐 지금 이때까지 뭐 그 또 내용 중에서 가장 이렇게 얼리 어답터적인 어떠한 내용을 지금 다루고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런가요?
저도 사실 사람 보는 눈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외모 보는 눈도 있지만, 예, 또 이렇게 이 사람의 그 능력치를 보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은 제가 생각할 때 한 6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기획적으로 해도 충분히 될 만큼, 왜냐면 이게 엄청나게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죠.
아, 아, 예, 예.
법이 이렇게 풀리는 속도도 빠르고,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 제가 얘기 듣기로는 뭐 그 도미노 피자에서 이제 드론으로 피자 배달한다느니 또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 아마존에서 이제 물건을 이제 드론으로 그 배송을 한다는 요런 얘기들을 이제 들었죠.
뭐, 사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하시니까 이제 제가 뭐, 덧붙여 얘기하면 이 드론쇼 코리아라는 행사가 그 2월 달에 코엑스에서 진행, 아니 이제 벡스코에서 진행이 됐었죠.
예. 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벡스코에서 드론, 아, 진행이 되었었다, 맞죠?
드론쇼 코리아가 올해 2월에 진행이 됐었습니다. 네, 끝났죠. 이미 지나갔죠.
아, 드론쇼 코리아. 그때 그럼 역할을 좀 하셨습니까?
네. 아, 그때 당연히 저희 회사가 이제 저희 기체를 가지고 나가기도 했었고, 이제 드론 아이디어 공모전을 그때 맞춰서 했었습니다.
음, 드론 아이디어?
네네. 공모전.
어,
네. 이 공모전을 사실 2회 연속으로 나가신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제가 어떻게 운이 좋아서 저도 그 중에 한 명이 됐어요.
근데 누구죠? 와,
네네네. 뭐,
와, 여러분, 그게 제가 이 내용을 사실 처음 듣는 얘기거든요. 근데 아까 이제 그 제가 이제 향후에 이렇게 그 더 많은 짐을 맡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 사실은 제가 이 얘기를 지금 이 타이밍에 하고 싶은 얘기인데, 저도 뭐 굳이 뭐 사람 뭐 종이 비행기 떼우고 이런 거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아, 그렇죠.
근데 이 성경책에 그런 말이 있어요. 자기 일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그 사람은요.
좋은 말이네요.
아, 예, 있습니다.
네.
성경책 한번 읽어보시면 참 좋은 내용인데, 아무튼 근데 우리 도야지님은 제가 그 대통령의 어떠한 이런 그 뭐랄까 행사에 그 기체를 잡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은, 아니 그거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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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제가 지금 뭐 1, 2년 내에 해내라 이 얘기가 아니라 5년 10년이 걸려도 뭐 20년이 걸려도 예, 예.
네네. 아유, 그 정도로 하기에는 아직 많이 부족하고, 네. <laughs> 아, 이게, 아, 근데 이건 진짜 어려운 이야기인 게 사실은 이 드론이라는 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는 이런 드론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예, 예, 예.
그리고 사실 제가 이 투잡스TV에서 이 드론 파일럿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건 사실은 이 드론 파일럿, 그러니까 드론 조종 자격에 대한 부분 이야기를 사실 제가 조금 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예, 예. 하시면 돼요. 예, 하시면 돼요. 예.
사실 최근 1, 2년 사이에 그 드론 자격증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제가 잠시 언급했지만 제가 사실은 그 교육생이 뭐 수백 명이 되는 교육원의 그 교육팀장을 잠시 맡기도 했었어요. 물론 그때는 제가 교관 자격이 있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참 어처구니 없는 얘기지만 교관 과정, 그러니까 교관이라고 하는 게 이 비행하고 관련된 것들은 보통 교육 시간이 조종 자격만 하게 되면 뭐 한 몇십 시간 만에 끝나기도 합니다.
음, 예. 예. 교관은.
예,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조종자만, 근데 교관은 다르겠죠, 당연히.
조종자만. 네네. 교관은 다르죠.
당연히 다르겠죠.
그 무인 멀티콥터, 그러니까 12km가 초과하는 이런 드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농업용 드론은 조종자 교육 시간이 20시간입니다.
음,
20시간을 이수를 하시게 되면 자격증에 도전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생겨요.
예, 예, 예.
그런데 사실 우리가 좀 이야기가 많이 깊어집니다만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20시간이 너무 짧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아, 깊어져도 됩니다. 예, 예, 괜찮아요. 예. 아, 이해갑니다.
네.
예, 맞아요. 예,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실제로 그 대형 드론이 비행하는 걸 보시면 굉장히 위험해 보여요.
위험하죠. 위험합니다. 예, 위험해요.
실질적으로.
예, 예.
그리고 위험합니다. 근데 그게 교육을 받아보면 의외로 합격률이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높을 것 같지만.
음, 음,
물론 교육원에 따라서 뭐 합격률이 높은 경우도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실기 합격률이 minimum 40, max 60 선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음, 절반 정도네요.
네네.
예,
근데 그게 뭐 많다고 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예, 예, 예.
근데 그게 조종 자격을 따기 위해서 들어가는 돈도 많지만 그 20시간이라는 시간 동안 드론을 실제 기체만을 비행을 한다고 해서 결코 비행 실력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많은 수의 조종 자격 도전하시는 분들이 그 기체만 20시간 정도 비행을 하면 조종 실력이 어느 정도 된다라고 과신을 좀 하세요.
음, 음, 매우 위험하죠.
우리나라 분들이, 예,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예. 맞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 시뮬레이터라고 해서 조종, 그 항공기 관련되어 있는 조종 자격은 사실 반드시 시뮬레이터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이게 실제 기체로 비행을 하는 게 너무 긴장이 되는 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12km짜리 기체만 돼도 실제 비행을 할 때 손을 이렇게 막 떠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예. 아, 충분히 이해갑니다.
이렇게 옆에 잡고 있으면 나도 이렇게 같이 막 떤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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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런 분들이 과연 20시간을 수료를 했을 때 자격증을 한 번에 딸 수 있을까?
어, 이 교육 시간 20시간이라는 거는 어떤 걸 하는 것을 20시간입니까?
가능할 것인가? 네. 이제 조종 자격을 위해서 코스 비행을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 이제 기체로 비행하는 겁니까?
네. 아, 실제 기체로 비행하는 거죠.
근데 그게 12km짜리예요?
네. 12km가 넘어가는 기체죠.
근데 그걸 20시간을 했는데도 자격시험 칠 때 뜬다는 얘기예요?
있습니다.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어, 어.
그리고
그럼 20시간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
저 개인, 그러니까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인 거예요.
아, 개인적인 거라도 지금 필드에서 그렇게 많은, 그러니까 이제 우려가 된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네. 아, 저는 우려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이런 얘기는 사실은 이 TV를 보시는 관계부처에서도 충분히 검토를 하셔야 되는 내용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아니요, 아니요.
관계부처까지 너무 많이 가고.
이제 지금 당장을 보는 게 아니라 저는 미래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인데, 아무튼 제가 이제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이제 전동휠을 타다가 한 3번 정도 넘어져서 죽을 뻔했죠.
아, 네. 아유.
예, 근데 이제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 이제 요 내용을 봐도 예사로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 전동휠 같은 경우에도 저는 자격증을 줘야 된다는 사람이에요.
네.
예, 자격증을 줘야 된다.
음,
요 같은 경우에도 자격증을 줘야 되는데 조금 더 까다롭게 줘야 된다. 그래야 이제 그 더 큰 문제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
그렇죠. 네. 미연에 방지할 수 있죠. 네네, 맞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런 법 제도 장치가 너무나도 조금 제가 생각할 때는 좀 허술하고 늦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게 참 아이러니한 부분인데, 실제로 드론을 조작을 하시거나 드론 촬영을 하시는 많은 분들은 또 규제가 많다라고 느껴요.
예, 예. 예, 예. 음, 음,
실질적으로 이제 제가 촬영용 기체를 운영할 때도 뭐 그렇게 느끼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아이러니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 네.
음. 그러니까 저는 무슨 말씀 드리냐면 그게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낄 때는 그래요. 이게 탁상공론이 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런 전문가들, 제대로 된 전문가들이 이제 그런 그 입법을 하는 때에 참여를 해서, 진짜 풀어야 될 규제는 풀고, 또 이렇게 더 타이트하게 해야 될 규제는 타이트하게 해서, 저는 이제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무조건 규제를 많이 해라.
아, 그렇죠. 네. 네네네네네.
이건 아닙니다. 규제가 많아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문제가 많은 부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뭐 그런 부분은 이제 뭐 당연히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
문제가 되는 게 많죠? 네, 네, 네.
근데 안전에 관련된 것만큼은 저는 안전에 관련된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우리 도야지님도 이제 안전에 관련된 말씀을 하시는데 안전에 관련된 부분에서만큼은 이제 우리 드론을 날리는 시청자분도 마찬가지고 이제 혹여나 보고 계실 미래에 보실 이제 우리 관계부처에서도 꼭 그 유념을 하셔가지고 안전은 좀 더 한 번 더 이렇게 챙기는 어떤 느낌으로 좀 해주십사.
그렇죠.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걸 제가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이 조종 자격을 따신다고 해서 뭔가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 예. 음,
네, 그리고 사실 조종 자격을 따신다고 해서 저같이 이렇게 드론 파일럿을 하실 수 있다라고 장담을 하실 수도 없는 거고요.
음,
그리고 드론 국가 자격에 도전하시는 많은 분들이 뭐 방제 드론을 생각을 하시거나 뭐 드론 교육원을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데, 제가 교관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사실 뭐 안전, 뭐 직업적인 부분 이런 걸 다 떠나서 너무 다들 힘들어하는 걸 제가 몇 개월을 옆에서 봤어요. 근데 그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약간의 정말 조금의 어드바이스만 더해진다면 이 사람들이 되게 쉽게 합격할 텐데 라는 생각에서 저는 사실 교관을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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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 명분이 좋다, 맞죠? 예, 보기에는 그래 안 보이시는데, 일단 예.
네, 그리고 뭐 카페를 통해서 뭐 이제 드론 플레이 카페 이런 카페가 있습니다.
<laughs> 예.
그 카페를 통해서 사실 그 이론 시험에 대한 도움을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한테.
음,
제가 그분들한테 자료를 주고 도움을 드렸던 것도 도전을 하실 때는 그래도 그렇잖아요. 기왕이면 같은 값이면 뭐 비용을 많이 들이지 않고 한 번에 다 합격하는 게 사실 좋아요.
그렇죠.
좋기는.
예.
그래서 그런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시작을 했던 거고, 그런 도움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드리려고 하니까 교관을 하는 좋은 방법이 있겠다 싶어서 교관을 했던 건데, 그 과정에서 뭐 교육원에서 잘 보셨는지 교육원 팀장도 몇 개월 제가 하게 됐던 거고, 뭐 그러던 과정에 또 좋은 기회가 생겨서 드론을 이용을 한, 그러니까 드론 회사는 아닙니다.
음, 음, 음,
저는 엄밀히 따지면 드론을 이용을 한 뭐 여러 가지를 관측을 하거나 탐사를 하거나 뭐 요런 그 측정을 하거나 하는 그 업을 하는 회사에 드론 파일럿으로 면접을 봤던 거고, 거기에 합격을 해서 거기서 이제 반년 가까이 지금 근무를 하게 된 거죠.
음, 음, 음. 그, 죄송한데, 그냥 뭐, 또 시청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관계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여쭤보세요. 네.
이거는 괜찮습니다.
드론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드론으로 많이 벌 수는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니요. 지금 이제 요 드론 파일럿으로 이제 근무하시는 회사에서는,
파일럿, 네, 그 파일럿이라고 월급이 많지는 않습니다.
예,
이게 드론 관련돼서도 뭔가 그 뭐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당연히 전문가가 되어야 되겠죠.
당연하죠. 근데 전문가는 뭐 하루아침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죠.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럼요.
그 과정을 밟아 나가고 있는 중인데 지금은 이제 그래도 뭐 먹고 살 수는 있는지 뭐 이런 부분, 예.
네. 아, 먹고 살 수 있는 정도는 당연히 받죠. 먹고 살 수 있는 정도는 당연히 받습니다.
그러면 뭐 예, 이건 좀 짓궂지만 한 뭐 한 2,500 정도?
네. 네. 2,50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 제대로 맞췄다, 맞죠?
네.